천연가스 오늘 상방으로 향하고 있죠. 3불 46 현재 1시간 봉으로 본 모습이고, 저는 어저께 요 3불 31 현물가요 근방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결국은 오지 않았고요. 지난번에는 이렇게 노란선 한번 터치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대로, 중동 정세 때문에 하룻밤 사이에 에너지 시장 아주 그야말로 급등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원유 같은 경우에 덕분에 천연가스도 덩달아서 지금 강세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3불 거의 46 나타내고 있고요. 현물가. 7월 선물은 거의 3불 60 직전입니다. 3% 이상. 원유는 한때 10%가 넘어갔었는데 지금 원유는 한 8% 이상 오르고 있고요. 4시간 봉으로 각각 보면은 천연가스, 다시 또 박스권 형성되면서 글쎄 다시 또 내려올지는 지켜봐야겠죠. 저는 이 밑에서 하여튼 그냥 기다릴 생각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 원유 중심으로 일단 움직이고 있습니다. 에너지, 중동 정세 때문에 그렇죠. 더군다나 미국의 원유가 재고가 급감하고 있고 천연가스는 반대로 급감은 하지 않았습니다. 어쨌거나 그래도 원유 덕분에 3% 중동 정세 요 긴박감 때문에 에너지 쪽이 강세 보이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도 좀 있죠. CPI 6월분 지표가 둔화됨으로 가지고 연준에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확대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얘기는 달러가 약세되고 있다는 얘기고요. 달러가 약세되면은 일단 위험 자산이 전반적으로 좀 강세 보이죠. 특히 대표적으로 원유죠. 원유죠. 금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달러 약세가 되면은 자산을 조금 금이나 원유 이런 원자재 시장으로 아무래도 배분하게 됨으로써 원유를 비롯해서 원자재 시장 강세 보이죠. 현재 WTI 움직임 4시간 봉으로 보죠. 4시간 봉을 보더라도 이제 크게 이게 피레치 위아래로 이렇게. 물론 숏 진행하신 분도 과감히 진행하신 것 같고, 롱 같은 경우에 특히 60불대에서 60, 요 마지막 3일 전에 65불 터치했던 것이 어저께만 해도 67불대, 근데 이제 하룻밤 사이에 한때는 77불대까지 갔었습니다. 천틱이 불과 몇 시간 만에 천틱 치솟아 오를 때 아주 무섭게 치솟아 올랐죠. 이렇게 치솟아 올리면 당연히 숏 커버링이 나고, 그리고 이제 노란선 저항 라인이 뚫리면서 여기까지 77불대까지 열려있다 봐야죠. 기술적인 돌파가 이루어지고, 더군다나 달러가 약세가 되면서 또 금리 인하 기대감, 그리고 미국에서의 재고 감소, 이런 것이 이란과 이스라엘 쪽 전쟁 확대로 인해서 아주 불을 붙었을 때 기름 붓는 격이죠. 네. 하여튼 롱으로 해서 천틱 혹시 나신 분이 있으면 축하드리고요. 반대로 또 과감하게 75불 이상에서 위에서 또 숏 진행해서 또 일부 수익 나신 분도 있을 것 같고, 네, 원자재 시장 하여튼 상당히 오늘 원유를 중심으로 해서 상당히 변동 장세 이루고 있습니다. 아직도 강세 보이고 있는 거죠. 서부텍사스유 요 73불 초반 정도면은 어제 기준에서 한 8% 이상, 요 77불 중반 기준으로 하면은 10%가 넘지요. 거의 한 11% 이렇게 한때 불과 24시간 기준으로 이렇게 두 자릿수 급등하기는 전쟁이 났다기보다는 나기 직전이라고 봐야겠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글쎄 어디로 또 튈지, 물론 이렇게 위에서 다시 숏 진행을 해서 71불 혹은 70불 초반까지 끌고 갈 수 있을 정도로 과감하게 투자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 저는 사실 그렇게 과감하게까지는 투자 못하고 짧게 짧게, 네, 지금 현재는 관망 중입니다. 네, 73불 초반인데 이렇게 천여 틱이 움직인 변동장에서 끝까지 위아래로 먹기는 상당히 좀 부담되죠, 사실. 네. 말 그대로 잘못 진행하면은 큰 손해가 나기 쉬우니까요. 반대로 큰 이익도 날 수 있지만은, 네, 지금 계속적으로 오후장 진행 중인데 뉴욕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네, 73불 중반까지 어느새 갔네요. 원유도 보죠. 동반해서 오늘 커플링으로 지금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저는 하여튼 요 밑에서 노란색 직전, 그러니까 지지라인이 되겠죠. 기다리고 있었었는데 거의 한 10여 틱 남겨놓고 튀는 바람에 어쩔 수 없죠. 그냥 그 다음 기회를 한번 노릴 생각입니다. 요번에 3불 요 30 가까이 내려왔으면은 일부러 요 노란색 위에서 기다렸는데 지난번처럼 이렇게 터치할 줄 알고, 근데 중동 정세가 도리어 이제 원유를 비롯한 에너지주 강세를 이끌고 있습니다.